토익 공부가 처음이라서 시험 직전에 빠르게 핵심 정리가 필요하신 분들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. 어, 나에게 맞는 선생님, 강의, 학원, 교재 이런 것들을 찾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나하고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이 어떻게 단기의 목표를 달성했는지 그분들의 노하우나 공부 자료를 얻어서 공부할 수 있다면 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사실 나에게 딱 맞는 자료를 서점에서 찾기는 쉽지가 않을 거고요. 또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비법 자료들도 사실 신뢰도가 있는 자료인지 의문이 드는 자료들도 많거든요. 하지만 저희 커넥트 비밀 자료들은 그 자료를 작성한 분들의 나이나 학력, 대학, 학점 등의 정보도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본인한테 딱 맞는 수준의 맞춤형 자료를 확보해서 효과적으로 쉽게 점수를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일주일, 열흘, 뭐 한 달 단기의 토익 목표 점수를 이룬 사람들의 공부 노하우를 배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. 시험장에서 오 분 전에 캐치해야 되는 엘씨 점수 올릴 수 있는 기출을 기반으로 한 최신 모의고사, 외국 교환학생분들의 유학기 같은 글들도 보실 수가 있거든요. 여러분이 필요에 맞는 다양한 이제 컨텐츠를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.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은 저희 연구소가 직접 내용을 검증한 신뢰도 높은 자료라는 게 메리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토익 공부가 처음이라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, 나하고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은 어떻게 공부했는지, 어떤 교재를 어떻게 사용했는지, 시험 직전에 빠르게 핵심 정리가 필요하신 분들, 시험장 갔을 때 그 몇 분의 시간에 무엇을 해야 될지, 이런 공부 노하우나 시험 직전의 팁, 이런 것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무조건 저희 자료들이 도움이 된다고 확신하고요. 그렇습니다. 당신에게 맞는 자료를 찾아드리는 것이 저 영단기의 또 다른 기술입니다.